대한민국 국가기관의 무능한 실체가 드러나자 분노 폭발한 이재명 대통령.
지금 발주 선급금을 70% 준다는 게 사실이에요?
최대 70%까지 주게 되어 있습니다.
주게 되어 있어요?
예, 주게 되어 있습니다. 국가계약법상 선급은 70%까지 줄 수 있도록 있습니다.
줄 수 있다지 줘야 된다가 아니잖아요.
보통의 경우는 그 제작을 독려하기 위해서 선금을 보통 많이 주고 있습니다.
그게 웃기는 얘기라는 거예요, 내 말이. 보통 민간에서 계약금 10% 주잖아요. 근데 다원시스인가 뭔가 거기는 대체적으로 70% 선급금 받아가지고 제작도 안 하면서 딴 거 하고 있다 그런 얘기 있던데 조사는 해본 거예요?
예, 지금 현재 조사 과정에 있고요. 저희들 일부 확인한 바로는 그런 현상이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
그 사기 아니에요, 그럼 결국은.
그렇죠. 사기입니다. 예.
그런데 거기서 그러면 꽤 오랫동안 그 계약을 해가지고 낙찰받아서 계속 그 낙찰 생산 물량을 쌓아놓는 모양이던데 그게 정상적으로 납품될 수 있어요?
네. 예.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들이.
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, 이거?
근데 거기에 대한 대책을 좀 일단 감사를 진행해서 조사를 좀 더 깊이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
어느 정도 지금 쌓여 있어요, 그게?
세 차례에 걸쳐서 입찰했고요. 1차하고 2차 같은 경우는 한 4, 50량 정도가 지금 납기가 지연이 되고 있고, 24년에 또 3차 입찰을 했습니다.
그 상태에서 또 낙찰을 받았어요?
그거는 28년에 차량이 납기가 되기 때문에 아직은 납기 지연 상태는 아닙니다.
<laughs> 아니 그러면 이 납기 지연을 하고 있는 업체한테 저가 낙찰할 기회를 또 줬단 말이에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 주관부서가 어디예요?
코레일도 있고 서울교통공사도 있고 그다음에 경기도도 있고 그다음에 인천 철도도 있습니다.
코레일. 결국은 국가조달청을 통해서 입찰했을 거 아니에요?
입찰 자체는 예, 조달청을 통해서 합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지금 그러면 계약된 낙찰된 금액으로는 얼마쯤 돼요? 지금 그걸 가지고 있는 게?
코레일 같은 경우는 한 2, 3조 정도 되는 걸로 예, 그 정도
2, 3조? 2, 3조면 그러면 3조 선급금으로 50%만 줘도 줬다 해도 1조 원 줘버린다는 얘기예요?
코레일 부사장입니다. 그 다원시스가 이제 22년 말까지 납품하기로 돼 있는 게 150량이고 한 110량 정도 들어왔고 40량이 안 들어온 상태입니다. 예, 40, 20억씩 정도이기 때문에 예, 800억 정도 되고요.
40량은 금액이 얼마예요? 한 1,000억. 네, 그리고
그다음에 그 23년도에 들어오기로 돼 있는 게 8량인데 그중에서는 지금 한 30량 정도 들어오고 나머지는 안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총체적으로는 1, 2차 계약분이 한 218량이 지금 안 들어온 상태고, 네, 그렇습니다.
한 5천억 되네요?
그다음에 그 3차 계약은 116량인데 그 부분까지 이제 3천억이 좀 못 되는데 전체 다 해서 9천억 정도 되는데, 예, 지금 다원시스에서 한 달 전부터는 다시 또 작업 재개를 했습니다.
9천억 정도가 되는데 국회가 떠드니까 연평으로 하겠지요.
지금 다시 그 1,000억 정도를 자금 조달을 해서 지금.
받아간 돈이 얼마인데 돈 1,000억이 없어가지고 딴 데서 조달한단 말이에요. 그거 정상적으로 될 리가 없네. 아무리 들어봐도. 제가 보기에는 정부 기관들이 사기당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선급금으로 60%를 줍니까? 중도금도 60%까지 안 줍니다. 선급금으로 받아간 것조차도 지금 수천억인데 그 돈이 없어가 1,000억 빌려왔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, 그게? 하여튼 철저하게 좀 조사해 보시고요. 필요하면 수사를 하든지 뭐 그거라도 해서 잘 조사를 하세요.